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꽃보다 이쁜 다육입니다. 어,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어, 다육식물, 작품 다육식물 파헤치고 돌아왔는데, 오늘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여기 앞에 보이시는 아메치스라는 아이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좀 많이들 좀 키우고 계실 것 같고, 굉장히 좀 요즘에는 대중화돼 가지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이뻐서 지금까지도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고 있는 아메치스입니다. 자, 여기 있는 아메치스로 어, 소개시켜 드릴 것 같으면은 그랍토펠룸 아메치스눔이라는 학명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, 어, 이 아메치스눔이라는 게 제가 보니까 자수정이라는 뜻을 갖고 있더라고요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잎장이 어, 자수정 색감처럼 약간 좀 보라색, 연보라색으로 굉장히 이쁘게 물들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 아메치스, 어, 아메치스눔이란 거는 자수정의 뜻을 갖고 있는데, 어, 아메치스 앞에 그랍토펠룸이라는 게 붙어있죠. 이 그랍토펠룸 속 같은 경우는 어, 멘도사나 샌디고, 아마조네스, 또 홍용어 등이 속해 있는데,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꽃 모양이 다 똑같습니다. 어, 이런 꽃 모양을 가진 아이를 보시면은, 아, 이 아이들이 바로 그랍토펠룸 속이구나 하고 어, 이제 알고 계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. 또 이제 여기 보이시면 아메치스와 약간 좀 비슷하게 생긴 아이가 어, 아마조네스, 제가 아까 소개시켜드린 그랍토펠룸 속에 아마조네스도 약간 비슷하게 생겼고, 여기 그랍토펠룸 속은 아닌데 홍, 홍미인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. 홍미인이라는 아이도 굉장히 좀 유사하게 생겼습니다. 어, 그랍토펠룸 속 같은 경우는 멕시코와 미국 남서부에 주로 서식하는데, 어, 여기 있는 아메치스 같은 경우는 멕시코가 원산지인 아이입니다. 어, 오늘 설명은 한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, 이제 한번 감상하시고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, 어, 오늘도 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And on his farm he had a cow, E I E I O. With a here and a there, here a there a everywhere. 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And on his farm he had a pig, E I E I O. With a here and a there, here a there a everywhere. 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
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And on his farm he had a dog, E I E I O. With a here and a there, here a there a everywhere a. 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And on his farm he had some ducks, E I E I O. With a here and a there, here a there a everywhere.
Qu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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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uack.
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Old MacDonald had a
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